삼천 원으로 잇몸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백만 조회수가 넘는 요즘 유튜브 영상들 많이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 환자분 헥사메딘 한 달 쓰신 결과입니다. 하얀 치아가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일 년차 치주과 전문의 송희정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잘못 사용해서 문제가 생긴 분들이 늘고 있어 걱정입니다.
그럼 원장님은 헥사메딘을 아예 사용하지 않으시나요?
아니요. 치과에서 진료할 때 저도 헥사메딘을 자주 사용합니다. 언제 사용하냐면 첫째, 임플란트나 발치 같은 수술 후에 감염 예방용으로 처방합니다. 둘째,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겼을 때도 씁니다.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 헥사메딘만큼 효과적인 약이 드뭅니다. 셋째, 급성 잇몸염이나 구내염이 심할 때 단기간 사용하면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헥사메딘의 주 성분인 클로로헥시딘은 세균의 세포벽을 파괴해서 강력한 살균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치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약입니다.
그럼 왜 문제가 되는 건가요?
문제는 사용법에 있습니다. 우리 입안은 정교한 생태계예요. 좋은 세균도 있고 나쁜 세균도 있거든요. 그런데 헥사메딘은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다 죽여버립니다. 정상적인 구강에는 수많은 종류의 세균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헥사메딘을 너무 오래 쓰면 이 균형이 깨집니다. 최근에 유튜브를 보고 한 달째 헥사메딘을 쓰고 있는데 치아가 갈색으로 변했어요. 맛을 못 느끼겠어요. 입이 너무 마르고 오히려 잇몸이 더 나빠진 것 같아요. 같은 환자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모든 의학 가이드라인에서는 헥사메딘의 사용을 단기간 내로 제한합니다. 그것도 반드시 치과 의사의 지시하에서만요.
그럼 헥사메딘을 전문의 조언을 듣고 쓰면 잇몸 문제가 대부분 해결되나요?
어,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이건 큰 오해예요. 이미 굳어진 치석은 어떤 가글로도 제거되지 않습니다. 물리적으로 제거하셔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빨만 닦는다는 겁니다. 정작 중요한 잇몸은 제대로 관리를 안 하게 됩니다. 바스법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칫솔을 치아와 잇몸 경계에 사십오 도 각도로 대고 작은 진동을 준 다음 쓸어 올려주세요. 이게 잇몸 마사지 효과까지 줍니다. 그리고 칫솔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치아 사이는 치실로, 잇몸 사이 공간은 치간 칫솔로 꼼꼼히 닦아야 합니다. 치실은 단순히 위아래로만 하는 게 아니라 C자 모양으로 치아면을 감싸서 닦는 겁니다. 처음에는 잇몸에서 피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무서워하지 마세요. 피가 나는 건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계속 사용하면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피도 멈춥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치과에서 체크 받으셔야 합니다.
헥사메딘은 응급처치용 소화기 같은 겁니다. 불이 났을 때는 꼭 필요하지만 불이 안 나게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헥사메딘을 쓸 때는 반드시 치과의사와 상담부터 하세요. 언제 쓰냐면, 첫째, 치과 수술 후 일시적인 염증을 관리할 때, 둘째, 급성 잇몸염 응급처치할 때, 셋째, 구강궤양이나 상처가 심할 때만 사용하세요. 그것도 단기간만 길게 쓰시면 안 됩니다. 저도 환자분들께 헥사메딘을 처방할 때 꼭 말씀드려요. 처방받은 기간만 쓰시고 증상이 계속되면 다시 오세요 라고요. 일반적인 구강관리용으로는 불소 가글이나 자일리톨 가글을 권합니다. 훨씬 안전하고 매일 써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미지근한 소금물로 가글 하셔도 됩니다. 적당량의 소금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가글 하시면 됩니다.
이미 헥사메딘을 오래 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혹시 이미 헥사메딘을 오래 쓰신 분 계신가요? 치아 색깔이 갈색으로 변했거나 맛을 제대로 못 느끼거나 입이 자꾸 마르거나 오히려 잇몸이 더 나빠졌거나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당장 사용을 중단하시고 치과에 내원하세요. 착색 제거 치료도 받을 수 있고요. 망가진 구강 환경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다행히 사용을 중단하면 구강 내 세균총은 서서히 회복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헥사메딘은 잘 쓰면 정말 유용한 약입니다. 하지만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닙니다. 필요할 때 치과의사 지시에 따라 단기간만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헥사메딘만 믿고 기본 관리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며 올바른 잇몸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당장 사용을 중단하시고 치과에 내원하십시오. 착색 제거 치료도 받고 망가진 구강 환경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한 치아와 잇몸 올바른 방법으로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치주과 전문의 송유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